여러분, 원래도 뭐 많이 안 보는 <laughs> 채널이지만 오늘은 정말 화장을 아무것도 안 했더니 눈썹도 안 그렸거든요. 그래서 정말 너무 부끄러워서 어, 입까지만 나오고요. 콧구멍도 조금 부끄러우니까. 근데 지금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 시라쿠사에도 크리스마스가 다가왔답니다. 이 불빛들 보이나요? 나 깜짝 놀랐잖아. 굉장히 화려해가지고. 근데 뭔가 <laughs> 내가 독일에서 즐겼던 그런 일루미네이션 같은 느낌은 아니지만 이것이 저는 시칠리아의 크리스마스 무드라고 생각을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자켓을 자랑하고 싶은데요. 제가 얼마 전에 샀거든요. 원래는 민트색 자켓을 입어보고 뭐야? 이거 이런 색깔 가죽 자켓은 잘 구하기도 어렵고 핏도 예쁘고 어, 어, 가격도 완전 괜찮고 이래가지고 아 이거 며칠 정도 있는데 계속 생각이 나서 사야겠다 하고, 근데 그래도 또 합리적인 소비를 위해서 한 번 더 봐야 된다라는 마인드로 일단 한 번 더 가서 보면서, 아 근데 뭔가 자꾸 민트색이 제 컬러가 아닌 것 같은 느낌인 거예요. 왜냐면 저는 완전 제가 생각했을 때는 가을 웜 톤 느낌이기 때문에. 여기가 하이라이트네, 여기다. <gasps> 이따가 또 나와서 찍어야겠다. 근데 암튼 그러다가 이 아까 보셨죠? 지금 어두워져서 안 보이는데 아까 이 버건디 깨주기를 발견을 하게 됩니다. 이게 약간 워싱도 좀 들어가고 그래가지고 훨씬 멋스럽고 그래서 가격이 조금 더 있지만 이왕 살, 사고 싶은 거, 그러니까 돈이 싸다고 사지 말자. 그냥 내가 마음에 드는 거 사자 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마 거의 여기서 제대로 된 옷 쇼핑은 그 전에 뭐 다른 이유 때문에 하긴 했지만 거의 제 이런 옷 쇼핑을 한 게 거의 처음 아니구나. <laughs> 어쨌든 <laughs> 저로서는 제가 원래 쇼핑을 그렇게 많이 하는 사람이 아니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간만에 옷 살 때가 정말 기분이 좋다. 아주.